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길 원하시고 사람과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피하거나 도망하시는 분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대화하시고 그리고 우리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우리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야기하자는 겁니다. 대화하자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분이기에 우리가 부지런히 그분을 찾고 우리가 그분을 구하고 그리고 그분을 향하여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을 찾을 것이고 하나님이 만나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관계를 가지시기, 가지십니다. 그러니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피하거나 숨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은 적극적으로 인간을 만나기를 원하고 자기의 창조물인 하나님의 형상들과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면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물을 먹을 것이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그분과 대화하면서 아하, 이분이 이걸 좋아하시는구나. 그리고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관계를 맺고 이야기를 하셔도 우리가 듣길 원치 않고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 큰 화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적극적으로 만나기를 원하시고 그분의 뜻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시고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가 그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들으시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함으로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 주시는 그 사랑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참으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